마광숙은 박정수에게 당신의 딸이 되어주겠다고 말합니다. 이에 박정수 여사는 자신의 치매가 초기이고 전혀 문제가 될 거 없다며 마광숙에게 말합니다. 설마 내 약점이라도 잡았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마광숙은 말합니다. 절대 그런 것 아닙니다. 저는 진심으로 여사님이 걱정이 되어서, 그리고 솔직히 여사님은 너무나 젊으신데 안타까워서 그럽니다. 하지만 박정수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사람 우습게 보지 말아요. 내가 이 자리까지 어떻게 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까짓 치매? 그래, 어디 한번 나를 이길 수 있는지 나도 궁금하네요. 마광숙은 진심으로 박정수 여사를 걱정해서 한 말이지만 박정수 여사에게는 그 말이 자신의 약점이라도 잡은 듯한 쾌변으로 들렸습니다. 하지만 마광숙의 눈빛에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그녀의 눈빛을 보고 제안을 합니다. 어떠한 제안이었을까요? 과연 마광숙과 박정수 그리고 한동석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전체 내용은 자막 하단 제목을 클릭해주세요.